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동원 팬클럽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수 정동원에 대한 최신 뉴스 항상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더 새롭고 재미있는 소식 들으시려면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뉴스는 아침 좋은 뉴스. 정동원은 하동 군수에게 깜짝 전화를 받았다. 거액의 돈이 정동원 계좌로 입금되었다. 정동원은 어떤 좋은 일을 했을까요?입니다. 정동원은 하동에 대한 긍정적인 공헌과 선한 영향력을 인정받아 하동 군수 윤상기로부터 표창장을 받았다. 한국소아암재단 이사장 이성희은 가수 정동원이 선한트롯 유월 가왕전에서 총 백일만 팔천오백삼십육 표를 획득하여 최종 삼 위의 자리에 올랐으며 받게 된 성금 칠십만 원을 소아암 백혈병 어린이들을 위해 기부했다고 밝혔다. 기부된 성금은 재한국소아암재단을 통해 소아암 등으로 투병 중인 어린이들의 긴급치료비로 사용할 예정이다. 선한 트롯을 통해 꾸준히 기부활동을 펼치고 있는 가수 정동원은 이외에도 매년 팬들과 함께 소아암 백혈병 어린이들을 위해 나눔 활동에 나서는 등 따뜻한 행보를 보여주고 있다. 한편 선한 트롯 측에 따르면 지난달에 이어 칠월에도 선한 트롯 가수에 선정된 가수 정동원의 홍보 영상이 칠월 한 달간 잠실 지하철역 전광판을 통해 송출될 계획이라고 함께 전했다. 유튜브 채널 쇼플레이에는 동원이가 대구에 떴다. 미스터트롯 대구 콘서트 비하인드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재됐다. 쇼플레이는 영상과 함께 동원이의 미스터트롯 대구 콘서트 비하인드를 공개합니다. 동원이가 리허설하는 모습부터 배드민턴 치는 모습까지 언제나 밝은 에너자이저 동원이의 모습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영상으로 확인해보세요라고 글을 남겼다. 영상에서 정동원은 날 보러와요부터 빵빵까지 리허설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정동원은 깊은 목소리부터 귀여운 모습까지 다양한 모습을 보여줬다. 대구 공연장 근처에는 정동원의 현수막이 걸려 있었다. 정동원은 밥을 먹는 와중에도 리듬을 타며 흥 넘치는 모습을 보여줬다. 후식을 먹을 때도 마찬가지였다. 리허설이 끝난 후 정동원은 배드민턴을 치며 시간을 보냈다. 스태프와의 대결에서 이긴 정동원은 이찬원과 맞붙었다. 이찬원을 이긴 정동원은 장민호와 대결했고 예상치 못한 실력에 당황했다. 영탁은 정동원에게 내가 널 농락할 거다라고 했다. 영탁은 정동원을 놀리기 위해 약하게 서브를 넣었고 정동원은 억울함에 허리춤을 잡아 귀여움을 자아냈다. 결국 정동원은 나 안 해라며 분노했다.
공연을 앞두고 정동원은 스타일링에 들어갔다. 정동원은 만족스러워하며 셀카를 찍었다. 정동원은 인이어를 끼고 다시 셀카를 찍다가 적당한 포토존을 찾지 못해 셀카 찍기를 그만뒀다. 콘서트가 시작됐다. 정동원은 형들의 무대를 모니터링하고 자신의 차례에 올라갔다. 정동원은 끝까지 멋진 모습으로 콘서트를 마무리했다.